네, 안녕하세요. 디에스 원 티유비입니다. 무선에서 제 콜사인이 흘러나오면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디에스 원 티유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 리뷰는요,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사용하는 무전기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YAESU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어, 가장 최신 제품을 어, 하나 공수해 왔습니다. 네, YAESU에서 나온 가장 최신 핸디가 되겠습니다. 제품이 발매한 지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고요. 발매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도착한 지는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제가 좀 여러 가지 일로 바빠서 이제서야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YAESU 제품을 좀 좋아해요. 그 투박한 디자인에서 오는 강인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튼튼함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좀 뭐 어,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하는 브랜드고 여기서 나온 제품을 좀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언박싱에 앞서서 박스 한번 앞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씨포, 네, 씨포 에프엠이라고 디지털, 네, YAESU 디지털 통신을 할 수 있고요. 네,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내장돼 있고요. 네, 역시 유브이 dual band고요. 에프티 파이브 디 unbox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항상 언박싱하는 기분은 좋죠. 네, 새 제품을 한번 뜯었을 때 그 기분. 네. 야, 처음에 제일 처음에 보여지는 게 매뉴얼이 보여집니다. 네. YAESU 에프티 파이브 디 알, 정식 명칭은 에프티 파이브 디예요. 네. 뭐 미국이나 유럽으로 발매되는 게 모델이 뒤에 알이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매뉴얼은 이렇게 영문 매뉴얼, 네, 보이시다시피 영문 매뉴얼이고요. 어, 한글 매뉴얼은 이제 온라인상에서 다운 받으실 수 있으세요. 만약에 한글 매뉴얼, 피디에프 파일로 되어 있는 한글 매뉴얼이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제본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매뉴얼이 여기 있고요. 이제 제품 이렇게 한번 구성품 보겠습니다. 네, 구성품 보시면은 요번에 이제 에프 파이브 디하고 에프 쓰리 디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holster 시스템이에요. 기존의 무전기는 무전기 뒷면에 벨트 클립이 있어서 허리에 차고 다녔는데, 이거는 이제, 어, 이 자체를 허리에 차고 있다가 무전기를 여기다 결합하는 방식, 네, 결합하는 방식으로 벨트 클립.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여기 역시 벨트 클립, 네, 벨트 클립 있죠. 요거는 기존의 에프 쓰리 디나 뭐 팔 알, 뭐 팔 디에 사용하는 그 벨트 클립 어, 그대로, 네, 똑같아요. 배터리에 결합해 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네, 충전기.
충전기가 이렇게 보이시죠? 네. 어, 리튬이온 배터리고요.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네. 이건 에프 쓰리 디도 똑같이, 예, 에프 쓰리 디도 똑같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가 들어있었어요. 대용량 배터리를, 어, 제공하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죠. 그 전에 팔 알과 팔 디 같은 경우는 기본 배터리 천백 밀리암페어짜리를 제공을 했었는데, 어, 에프 쓰리 디부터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대용량 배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안테나, 네, 기본 안테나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F가 안쪽으로 들어간 거고 에스엠에이 타입이라고 그러죠. 에스엠에이 타입의, 어, 단자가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지피에스 써있죠. 지피에스가 내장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요 안테나는 그, 어, 에프 쓰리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어, 비닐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그 무전기라서 여기 방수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요 배터리는 에프 쓰리 디하고, 어, 그 전 모델 팔 디, 팔 알 다 공통으로 사용되는 배터리고요. 네. 요게 이제 모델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배터리 호환성을 가지고 같이 가져간다는 거는 굉장히 높이 살만한 점 아닌가 생각됩니다. 안테나하고 배터리까지 교-, 어, 결합을 해보았습니다. 외형을 보시면은, 어, 요거 일단 이천이백 밀리미터 대용량 안-, 배터리가 들어있으니까 약간 두꺼워 보이지만, 어, 두꺼운 거 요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용량 그러면, 어, 천백 밀리미터 얇은 거 끼면 이렇게 얇게 되겠죠. 천백 밀리미터. 그 뭐 굉장히 좀 약간 좀 두꺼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요. 안정감도 있어 보이고요. 약간 조약돌 같은 느낌도 나긴 합니다. 네, 요 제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우리 홀스터 한번, 네, 홀스터 한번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홀스터. 기존의 에프 쓰리 디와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으면 요 홀스터 시스템이죠. 홀스터 시스템. 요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이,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 홀스터 시스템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는 어디다 꼽아야 되는 거야? 나사 두 개 나왔어요. 그다음에 요 벨트 클립도 한번 결합까지 해보겠습니다.
에프 쓰리디와 팔 알, 팔 디는 어, 요 클립이, 벨트 클립이 배터리에 이렇게 결합이 되죠. 이 역시 배터리에 결합이 되, 됩니다. 왜냐면은 배터리는 에프 쓰리디와 팔 디, 팔 알과 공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에는 이렇게 결합해서 썼던 거를, 네, 이제 벨트 클립이 생겼으니까 벨트 클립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결합을 해야 되겠죠. 벨트 클립에다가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시고요. 나사, 네, 미리 준비되어 있는 드라이버로 살짝 일단 해놓고 하나 더, 하나 더, 두 개. 그 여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보시면은 요, 요 은색 나사는 벨트 클립하고 같이 동봉된 거라서 벨트 클립을 요 배터리에 직접 장착하실 때 요걸 사용하시는 거고요. 어, 클립하고, 그러니까 이 홀스터하고 정, 동봉돼 있는 거는 요 검정색, 이 검정색 나사거든요. 이거는 여기에다가 쓰셔야지, 여기 반대로 쓰시면은 좀 안 되겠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거는 처음에 장착을 하실 때는 여기 홈, 여기 보이시면은 요 홈, 홈 보이시죠? 네, 홈하고 여기하고 이 부분하고 이렇게 결합을 딱 해서, 결합을 딱 해서 요쪽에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결합이 보이, 되는 거 보이시죠? 딸깍. 네. 어우, 되게 안정적인데요. 시스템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네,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네. 빼실 때도 역시 빼실 때는 눌러서 빼시면 되고, 네. 제 기억으로 이게 예전에 그 모토로라 스타텍, 네, 스타텍이 요런, 요런 홀스터 시스템이 있었어요. 네, 홀스터 시스템이 있었고요. 무전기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게 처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렇게 홀스터 착용한 상태에서 들어도 좀 약간 두꺼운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어, 뭐 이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고, 없을 것 같고요. 빼고 무전기만 착용하고. 그러니까 기존의 제품들은 이제 여기 팔 지, 제가 산 팔 지인데요. 기존의 제품들은 이렇게 배터리에 돼 있죠. 아, 배터리가 돼 있으니까 한번 요거 한번 끼워 볼까요? 배터리를. 진짜 얇은 거.
얇은 거. 네. 여기 끼게 되면은, 어, 상당히 얇죠. 네. 천백 밀리미터를 끼면 이렇게 두께가 두 배 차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얇습니다. 그 요 상태에서도 아마, 어, 어? 안 되는구나. 요 상태에서도 요거, 요거를 제거하시면은 요게 얇은 배터리도 바로 홀스터 장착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천백 밀리미터, 천백 밀리암페어, 여기 보이시죠? 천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얇은 거. 두께 차이가 이렇게 나요. 천백 밀리미터하고 보시면은, 네, 두 배 정도 차이 나시죠? 개인적으로 요 얇은 걸 좋아하는데 아마 사용 시간은, 어, 이천이백, 그러니까 두 배가 높은 이천이백 밀리미터짜리 암페어, 그러니까 배터리가 사용 시간은 많이 길겠죠? 좋겠죠? 자, 천백 밀리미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굉장히 슬림해요. 천백 밀리미터 끼니까. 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천백 밀리미터. 천백 밀리미터를 끼고 홀스터 바로 착용해 볼게요. 착용 되겠죠? 배터리는 다 호환이니까. 네. 네. 오, 잘 됐네요. 네. 근데 여기가 보니까 이천이백 밀리미터를 꼈을 때는 이 홀스터까지 꽉 차서, 네. 꽉 차서, 어, 약간 이런 게, 어, 안정적이었는데, 천백 밀리미터를 끼니까 약간 좀 요 공간이 남아서 홀스터가 약간 좀 불안정하게 체결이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빠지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어, 이렇게 빠지네요. 밑에를 하니까. 아, 요거 천백 밀리미터는 약간 좀 불안한 감이 있어요. 네, 천백 밀리미터는 약간 불안한 감이 있고, 요 스페이스가 이천, 그러니까 이천이백 밀리미터 두꺼운 거를 끼셔야지만 요 스페이스가 꽉 차여져서 안정적인 느낌이 나는데, 천백 밀리미터는 끼면은 이렇게 이쪽에서도 약간 떨그럭떨그럭 거리고, 예, 여기 보이시죠? 어, 초점이 맞은가 안 맞은가? <laughs> 네, 약간 이렇게 떨그럭거리는 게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빠져버립니다.
이천이백 밀리미터, 이천이백 밀리미터 배터리 한번 다시 끼워 볼까요? 제가 이천이백 밀리미터 배터리를 다시 끼워 보겠습니다. 이천이백 밀리미터 배터리는, 아, 역시 이렇게 짱짱하게 스페이스가 딱 남는 게 없어서 짱짱하게, 네, 빠지, 전혀 빠지도 않고 짱짱하게 장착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백 밀리미터 배터리를 뭐 제공을 하니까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제가 잠깐 제 배터리는 잠깐 좀 빼놓고요. 제가 놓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holster. 가장 기존의 에프쓰리디와 가장 차이를, 차이가 있다 하면 이 holster가 있겠고요. 기-, 그러고 나서 요 안에 내부적인 부분도 조금씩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니까 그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holster 장착을 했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네, 안정적으로 holster 장착이 되고요. 벨트 클립을 통해서 허리에 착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가방을 통해서 어깨 이런 데다가 착용을 하셔서 산행을 하시거나 이동 중에, 어, 이렇게 holster를 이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를 눌러서 언제든지 빨리 뺄 수 있는 이 quick release 시스템, quick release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전원이 이쪽에 있죠? 자, 어, 일단 그 보이시면 보이시겠지만 전면에 시원시원한 큰 화면 사이즈의 full color 터치, 이거는 기존의 에프쓰리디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네, 동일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드 눌렀을 때 뭐 변화되는 거, 그 다음에 function key, 메뉴 이렇게 보이시면 있겠죠? 네, 이렇게 메뉴, 아이고, 아이고 주파수고 찍고 들어갑니다. 네. 주파수 세팅은 이런, 이런 식으로 하게 되겠죠? 네. 여기 이제 A, 그 다음에 어, B, B를 누르면 이렇게 돼가지고 B, B가 뜨고 피티티를 쳐보니까 이 조명이 깜빡입니다. 네, B 다시 A. 어? V밴드에서는 간섭 현상이 없는데 U밴드에서는 간섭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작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외관을 보시면은 어, function key가 있고요. A 채널, B 채널 변환하는 게 있고요. 밴드 선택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요거는 디지털, 그 다음 메모리, 프로그램, 그 다음 백 키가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요 키가 하얀색인데 여기에 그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네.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볼 수 있고요. 마이크가 여기 내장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피에스도 역시 내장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파수 변환하는, 어, 다이얼과 볼륨, 볼륨 변환하는 다이얼. 볼륨 여기 보이시죠? 볼륨 사이즈 A 볼륨, B 볼륨 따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륨, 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첫 인상은, 어, 굉장히 단단함. 네, 무슨, 어, 군인들이 사용하는 무전기나 경찰이 사용하는 무전기 같은 굉장히 단단함과 시원시원한 큰 화면에서 보여주는, 어, 이 가독성이라고 그러죠? 좋게 이렇게 딱딱 눈에 들어오는 거. 네, 요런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근데 요런 것들은 이제 기존의 에프 쓰리디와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에프 쓰리디와 어떠한 차이가 있을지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또 한번 비교를 해서 올려드리고요. 에프 파이브디 언박싱 시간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소개해드린 에프티 파이브디, 에프티 파이브디, 어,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하시면은, 어, 매주 올라오는 영상 좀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디에스 원 티유비였습니다.